썰그. 여러분들은 솔로이신가요? 커플이신가요? 네, 저는 솔로입니다. 근데 솔로가 욕먹을 일인가요?
야, 솔로들 비켜! 나 우리 여봉봉 불었어.
자기야!
헐, 자기야, 수준 떨어지게 왜 저런 모쏠이랑 놀고 있어?
에? 내가 솔로들 불쌍해서 놀아주는 거지.
야, 솔로가 나쁜 거냐? 왜 자꾸 비교질이야?
응, 존나 나쁜 건데 이 멍충아.
뭐? 솔로가 뭐가 나빠?
그걸 말이라고 하냐? 솔로들은 무능한 거라고. 사귀지도 못하고 못생기니까 솔로지. 우리 여봉봉 봐, 얼마나 이쁘냐꾸.
맞아, 날 봐. 이쁘니까 커플이잖아.
어이씨! 솔로반 커플반 따로 만들어야 됨. 니들 때문에 수준 떨어지잖아.
야, 무슨 그런 걸로 반을 나눠. 솔로건 커플이건 솔직히 똑같지.
으유, 뭘 똑같아. 다르지? 그걸 모르니까 네가 솔로인 거야. 알겠어?
아, 그래. 야, 우리 반장이 우리 반 오늘 피자 돌린대. 야, 우리 한 조각씩 먹으니까 두 조각 남았는데 누가 한 조각씩 더 먹을 거야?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.
아, 무슨 가위바위보야, 유치하게. 우리가 초등학교 저학년이냐? 우리 고학년이거든? 우리가 커플이니까 그냥 두 개씩 먹을게.
헐, 우리 여봉봉 똑똑이. 그럼 딱이네. 우리가 두 개씩 먹는다, 이 한심한 솔로들아.
아, 뭔 소리야. 그냥 가위바위보 해.
싫은데.
야, 진짜 먹으면 어떡해. 무슨 커플이라고 두 조각을 먹어?
꼬면 니들도 커플 하든가. 아, 커플 되는 법 솔로여서 모르나?
여봉봉, 쟤는 커플이 되고 싶은데 못 되는 거야. 뚱뚱하잖아.
아, 살 좀 빼. 요즘 초딩이 여친도 없냐? 필수인데.
뭐? 야, 자꾸 커플 커플 거리지 마! 그게 니들 피자 더 먹는 거랑 무슨 연관이 있는데?
김통통, 친구에게 그렇게 화를 내면 어떡해? 왜 그래?
아니 쌤, 얘들이 커플이라고 피자 지들끼리 더 먹는 거.
쌤, 그냥 김통통이 저희 커플 부러워서 질투해가지고 소리 지른 거예요. 통통아, 그런 걸로 질투하면 어떡해? 다음부턴 그런 걸로 질투하지 마.
<laughs> 아, 개웃겨.
아, 쌤, 그게 아니고요.
야, 통통아, 선생님이 어른이신데 그렇게 말대답을 하면 어떡해. 하면 안 되는 걸 솔로여서 모르나?
아, 예의교육 안 받았냐, 통통해? 그래, 선생님 말에 말대답하는 건 안 좋은 거야? 너가 그렇게 말빨이 딸리니까 솔로지.
이렇게 커플이 최고인 줄 아는 친구입니다. 그런데 이 친구가 더욱더 막장 사고를 치는데요. 야, 나 이제 PC방 시간 다 됐어.
아, 그럼 충전하면 되잖아.
나 돈 아껴야 된단 말이야.
아, 진짜 개짜증나! 아, 그럼 그냥 집 가자. 나 후불 3,000원 나왔어.
어? 근데?
아, 네가 내줘. 나 돈 없어.
뭐? 왜 그걸 이제 말해? 내가 왜 내 그리고?
아, 나는 커플이잖아. 그래서 돈 쓸 곳 많거든. 네가 대신 좀 내줘. 뭐 이렇게 째째. 네가 그러니까 솔로지. 나 화장실 좀 다녀온다. 내고 있어라.
하, 그래. 다음에 갚아라.
아, 시원하다. 뭐해, 안 가고?
아, 내가 돈 낼 필요가 없어져서. <laughs>
뭐? 뭔 개소리야. 이 솔로 주제 까불고 있어.
시끄럽고 너 화장실 갈 때 폰 놓고 갔더라. 너 여친한테 전화 오길래 받으려다 문자 내용 봐버렸다. <laughs>
야! 보면 너 어떡해. 아, 너 다 알았냐? 야, 너 진짜 나 계속 꼭꼭 비밀이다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어? 야, 오늘 내가 떡볶이 사줄게. 비밀 지킬 거지.
야, 쟤 뭐야? 왜 굽신거려 너한테?
시끄러, 이 못쏠 똥땡아!
하, 야, 니도 이제 솔로잖아!
야, 그걸 왜 얘기해?
얘들아, 내가 PC방에서 문자를 받거든? 근데 그 내용이
우리 헤어져.
야, 근데 쟤 왜 헤어진지 아는지 아냐? 엄마가 헤어지라 해서 헤어지는 거래. 와, 마마보이 지렸노? 지가 솔로 욕하더니 지도 솔로 됐네.
뭐? 엄마가 헤어지라 해서 헤어진 거야? 진짜 찌질해.
님 차여놓고 그러는 게 더 찌질한데 찌질아.
뭔 소리야? 안 찌질하거든? 나도 쟤 입냄새 나서 싫었거든?
뭘 싫어? 문자 보니까 미친듯이 잡더구만.
여봉봉, 나 여봉봉밖에 없어. 안 돼. 왜 전화 안 받아? 받을 때까지 전화한다. 이씨, 그게 뭘 찌질한 거야?
와, 아직도 지가 찌질한 걸 모르네. 아, 솔로여서 모르구나.
<laughs> 야, 네 말 다 했어.
야, 얘 말 아까 다 했는데 그걸 모르냐? 아, 솔로여서 모르는구나. 헤.
이씨, 야, 니 나 안 도와주냐?
엄마가 너랑 엮이지 말래. 미안.
모쏠 탈출한 두 명이 솔로 욕하더니 금요일날 사귀고 일요일날 헤어지네. <laughs> 레알 둘이 꼴까면 다 떨더니. <laughs> 이렇게 그 둘은 말도 안 섞고 1년 내내 어색해하다가 조용히 학년을
졸업해버렸습니다. 왜 갑자기 제가 얘기했냐고요? 이거 주인공이 사실 제 옛날 이야기입니다. 여기까지 보셨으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 싫다고요? 누르세요. 헤.